안녕하세요. 태청궁입니다. 가족이나 연인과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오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부족함이 많다. 내일을 기약하자. 육십 년생 시작에 불과하다. 욕심을 키워보자. 칠십이 년생 손에 꼽을 만한 자랑이 생겨난다. 팔십사 년생 아니다. 반대에 관심을 더해보자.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새로운 사랑이 가슴을 두드린다. 육십일 년생 다시 찾은 희망으로 슬픔을 닫을 수 있다. 칠십삼 년생 유일무이 더 없는 기회를 잡아낸다. 팔십오 년생 거칠고 힘들었던 시험에 성공한다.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쓰러질 듯 힘들던 고비를 넘어선다. 육십이 년생 아름다운 인연과 눈빛이 오간다. 칠십사 년생 예고 없는 금전 두 팔 벌려 환영하자. 팔십육 년생 돈 주고 못 사는 인생 수업할 수 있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목소리 높아지는 감투를 쓸 수 있다. 육십삼 년생 오지 않는 짝사랑은 미련을 잘라내자. 칠십오 년생 무섭고 두려웠던 시련을 벗어난다. 팔십칠 년생 걸음이 자유로운 나들이를 해보자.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매달리지 말자. 상처만 남는다. 육십사 년생 낯설고 힘들어도 뿌리를 내려보자. 칠십육 년생 간직하고 싶은 추억이 생겨난다. 팔십팔 년생 땀과 노동으로 점수를 얻어내자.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쓴소리 격려의 고마움을 가져보자. 육십오 년생 최고의 순간을 사진 속에 담아두자. 칠십칠 년생 소리 없던 공부, 몸값이 올라간다. 팔십구 년생 기다림이 아닌 시작에 나서보자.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흑과 백, 색이 다른 인연은 피해가자. 육십육 년생 부족함이 아닌 완벽을 보여주자. 칠십팔 년생 보물찾기 하듯 구석구석 살펴내자. 구십 년생 맛과 향이 가득한 대접을 받아보자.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기분 좋은 수확에 지갑이 살찐다. 육십칠 년생 우연이 아닌 기회에 손을 내밀어 보자. 칠십구 년생 남지 않는 장사, 배보다 배꼽이 크다. 구십일 년생 욕심을 버려야 진짜를 볼 수 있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어서 오라는 부름에 걸음을 서두르자. 육십팔 년생 빈자리 대신하는 수고에 나서보자. 팔십 년생 뿌린 대로 거둔다. 인심을 크게 하자. 구십이 년생 밉다 곱다 없이 기다림을 더해보자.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자부심과 긍지가 한 번쯤 더해간다. 육십구 년생 실망은 이르다. 반전을 볼 수 있다. 팔십일 년생 꽃향기 물씬 나는 소풍에 나서보자. 구십삼 년생 시작에 불과하다. 자세를 낮춰보자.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지난날 고생의 보답을 받아내자. 칠십 년생 뒤끝이 없는 시원함을 보여주자. 팔십이 년생 좋고 나쁜 것이 분명함을 가져보자. 구십사 년생 기분 좋은 예감이 행운을 잡아낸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밝은 웃음 나누는 만남이 기다린다. 칠십일 년생 허기진 마음에 파랑새가 날아온다. 팔십삼 년생 눈에 띄지 않는 조용함을 지켜내자. 구십오 년생 숨길 수 없는 섭섭함이 생겨난다.